로킷헬스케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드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 이 로킷헬스케어가 금일 자본 잠식을 해결한 부분에 있어 모멘텀을 받고 강한 상승세가 나타나 줬지만 최근의 모습이 어땠죠? 지속적인 윗꼬리를 통해 많은 분들이 답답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우리가 이 자리 눈여겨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한 움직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금일도 이슈를 던져내며 이런 긴 윗꼬리를 볼 수가 있는데, 지금 가격에서 우리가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중요한 매물대에서 가격 자체 지키는 걸 보고 확실하게 이 타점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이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중요한 가격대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시청하시고 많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로킷헬스케어의 중요 이슈를 한번 볼게요. 바로 팔월 십사일 오늘 나온 이슈고, 로킷헬스케어 자본 잠식 해소하고 재무 건전성을 확보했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적자였던 바이오 기업이 이렇게 흑자로 전환이 된다 하는 건 이 모멘텀 자체가 앞으로 더 커질 수 있다라고 비춰지고 있는데, 지금 가격대에서도 세력들이 더 추가적인 매집과 횡보를 통해 상승으로 전환시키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이 좀 아쉬워요. 원래 기존 만 오천칠백 원에서 만 오천칠백오십 원 구간 가격대를 좀 지키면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타점과 함께 종가 베팅으로 끌고 나가려고 했는데 아직 이 부분이 지금 호가 흐름하고 같이 보니까 밀리는 부분에 있어서 좀 약간 아쉬움이 큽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횡보가 좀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된 거고, 제가 이 만 오천칠백오십 원을 말씀드린 이유가 여기 구간 보이시죠? 이 구간에서 거래량 터지며 시세가 나왔던 구간이고, 그리고 최근의 움직임을 봤을 때 여기서 지지와 그리고 저항으로 가격 자체가 밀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 오천칠백오십 원대로 가격 자체를 올려놓으면 세력들이 한 번 더 이런 시세를 줄 가능성이 좀 비춰지고 있는데, 근데 이 로킷헬스케어는 이 세력들이 정말 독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정말 저도 어이가 없고 화가 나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보시면 시세 한번 주고 고점에서 물린 사람들을 위해 여기서 한번 탈출 기회를 줬습니다. 그 뒤로 어떻게 됐죠? 가격 자체 정말 반등 없이 뺐다라는 거 볼 수 있죠. 일주일 반 동안 이렇게 가격 빼고 다시 한 번 더 이슈 터트리며 이렇게 상방으로 자리를 올려놨는데 다시 한 번 더 갭하락을 시키며 가격 자체를 이렇게 빼놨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도 상승이 나오기 직전에 가격을 이렇게 뺀 흔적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좀 그런 모습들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좀 비춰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에서도 중요 가격대 위로 올리지 않고 꾸역꾸역 누르면서 현재 하단에서 다시 한 번 더 매집을 통해 이런 힙소 물량을 주고 거래량을 확 터트릴 계획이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지금 가격대에서도 아직 우리가 좀 매수하기에는 컨펌이 나지 않았고, 이런 힙소 물량을 줬을 때 흐름 자체를 함께 파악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이 로킷헬스케어 촬영하게 됐고, 지금 가격대에서는 만약에 가격 자체가 눌리게 된다 하면은 여기 구간 기점 보이시죠? 거래량 들어오면서 시세가 나왔던 구간 만 사천구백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는 우리가 흐름을 열고 좀 천천히 대응하셔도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이 에이아이 의료에 대해 좀 이슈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미국 증시도 함께 보여드리자면 바로 이 템퍼스 에이아이가 있는데, 이 템퍼스 에이아이도 에이아이 의료 기업이고 호실적을 기록하면서 주가가 이런 강한 시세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로킷 헬스케어도 실적 자체 이제 적자에서 벗어났고 또 실질적인 모멘텀을 서서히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세력들의 이런 매집 흔적에 있어서 급하게 따라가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타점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함께 배웠죠. 중요 하단 라인 만 오천 원에서 만 사천구백 원까지 흐름을 열고 천천히 대응을 해보고, 본격적으로 여기 구간 만 오천칠백오십 원 상단위로 가격을 올려놨을 때, 그리고 추가로 매수세가 붙을 때는 함께 들어가서 세력들과 차익 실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매도 가격도 정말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두 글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 타점 받고 함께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아니다, 내가 아직은 더 많은 정보를 보고 천천히 따라오고 싶은 분들은 이 돈 드는 거 전혀 아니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표와 또 재료들을 제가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로킷헬스케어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천드렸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 연락주신 분들에게 로킷헬스케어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렸고, 이 로킷 헬스케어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당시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넥스트 트레이드 호가 흐름상 이만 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만 구천오백 원에서 전략 매도 신호까지 보내드렸죠. 그 이후에 움직임이 어떻게 됐죠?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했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정확한 이 매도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공유해드리는 이유는 저에게도 이 목표가 있습니다. 뭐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비가 전혀 아니고요. 제가 십만 구독자를 달성해서 이 실버 버튼을 받는 게 꿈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꿈 하나씩 있잖아요. 저 또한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제가 열심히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또 수익 낼 수 있는 이 전략 브리핑을 통해 저를 더 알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수익 낼 수 있는 전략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통해 이렇게 업로드를 지속적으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 제 초기 구독자가 돼서 제 꿈을 함께 이뤄주시는 건 어떨까요? 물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요구를 했다면 또 이제 보답을 드려야겠죠. 초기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단타 검색식을 준비해 왔습니다. 이 검색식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자면 저가 중소형주에서 이 세력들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는 종목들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타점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이런 검색식도 함께 받으면서 수익을 쌓고 싶은 분들 이 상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에게 이 칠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엑셀 파일 통해서 단타 검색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벤트를 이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고 제가 다음에는 이 스윙 종목과 그리고 세력들의 타점을 분석할 수 있는 이런 지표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검색식을 드리는 이유가 현재 차트는 이 코스피 차트인데요. 이 코스피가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 주면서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상승분을 먹지 못해 아쉬울 거예요. 뒤늦게 이 빛을 내서 투자하는 사람들도 많고, 근데 현재 움직임이 어떻죠, 여러분들? 상승이 어느 정도 끝나고 현재 이 구간의 박스권 움직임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속적인 변동성에 맞춰서 우리는 이 단타를 통해서 이 순환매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죠. 이제 코스닥 차트도 비슷하죠. 상승분이 나오고 현재 코스닥 같은 경우 이 변동성이 더 크다고 볼 수 있는데 현재 이 구간에서 우리는 이 변동성을 활용해서 지속적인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어떻게 드리고 있냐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저희가 최근에는 이 미래에셋 증권을 적극적으로 공략을 했었죠. 어떤 부분에서 공략을 했냐면 이 거래량 터진 윗꼬리와 함께 추가적으로 이 꼬리를 잡아먹지 못하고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세력 수급선이 캔들과 이탈이 나오면서 지속적인 하락을 우리가 함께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캔들이 어떻게 됐죠? 아래 꼬리 강하게 달리면서 중요 구간을 지켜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미래에셋 증권 같은 경우 이 재료들도 부각될 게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상법 개정은 물론 이 에스티오 현재 갖고 있는 이 네이버 파이낸셜의 지분 가치까지, 이렇게 저는 세력들의 심리를 끊임없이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오늘 저희는 이 구간을 넘지 못하는 걸 보고 여러분들과 어느 정도 매도를 진행하면서 이 안전마진을 챙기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매수 준비하세요. 현재 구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지 않고 지켜준 라인에 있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촬영을 했었죠. 이때 당시 가격이 이만 육백 원이었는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해 드리고 있고, 제가 또 한 가지 예시를 들면 이제 동양철관이라는 종목입니다. 움직임을 보면 강한 시세가 나오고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 자체를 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가격 자체를 빼면서 끊임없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데, 이 중요한 트렌드 가격이 천이백 원인데요. 이 천이백 원이 왜 중요하냐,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에서도 한 차례 파동이 나오는 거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하지만 여기 구간 돌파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가격 자체를 누르고 있다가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세가 나오며 제이 차 파동이 시작된 것을 우리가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천이백 원 전까지 의도적으로 가격을 눌리고 현재 여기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시세 분출이 시작될 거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동양철관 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신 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안내드렸고, 어디까지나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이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매도가 왜 중요하냐, 우리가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먹을 수 있던 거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만 먹어봐요. 이 굉장히 배 아프고 이거 자다가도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편안하게 주무시고 또 본업이 있으니까 본업에 집중하시라고 이 문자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영상을 통해 안내해드리면 시간 차이가 좀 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바로 어제도 이 동양철관 촬영을 했죠. 이 동양철관이 왜 오르냐, 이 트럼프의 관세 협상에 있어 이 엘엔지가 유일한 카드이기 때문에 여기 관련 테마로 세력들이 본격적인 가격 시세를 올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시 가격이 천칠백오십 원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 호가 흐름을 보니까 아, 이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누르면서 한 번 더 펌핑을 주겠다라고 판단을 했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가 나가지 않고 좀 더 지켜봤습니다. 이렇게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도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이 세력들의 심리를 포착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어요. 근데 상한가를 갔는데 이제 지속적인 매도세가 쌓이며 이렇게 두 번이나 풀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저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전량 매도 사인을 보내드렸죠. 어떻게 됐죠? 그 다음날 이렇게 가격 자체가 개파락이 나오면서 이 많은 분들이 아쉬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매매 타점을 안내해드리고, 여러분들 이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건지 혹시 아실까요? 물론 이 재료도 중요하지만 이런 세력들의 의도된 심리를 분석해서 정확한 타점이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정확한 타점을 통해 함께 수익 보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구독이라고 한 번씩만 연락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락을 주셔야 제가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까지 안내해드리며 여러분들이 손실은 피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 큰 거 없어요, 여러분들. 어디까지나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가며 즐거운 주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끌고 가고 있는 이 종목이 있는데요. 이제 종목 이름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고, 이제 조선주가 낙폭 자체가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낙폭이 나온 이유가 이제 일월 달에서 오월 달 이 선박 발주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어도 이 미국 같은 경우 이 엘엔지를 통해서 이 에너지 패권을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팔월 일일까지 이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남아있는데, 여기서 유일하게 협상 카드를 질 수 있는 게 바로 조선과 엘엔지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 겁낼 게 아니라 정말 이 구간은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죠? 바로 칠월 사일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현재 과매도 구간이고 저는 무조건 기회다. 현재 여기서 매수를 안 들어가면 저는 후회만 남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에서는 무섭고 겁이 날 수밖에 없어요. 또 여기서 기회를 잡는지 안 잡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저는 이 구독자 여러분들과 기회를 잡으며 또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이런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른 유튜버들을 보면 무조건 가격이 오른다, 현재 뭐 폭등 예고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저는 정확한 이 세력들의 지표 그리고 수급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이런 주총 내용까지 제가 갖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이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고 우리가 이 종목을 왜 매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고 싶어도 이런 궁금증이 아직 남아있으면 좀 아직 좀 망설일 수가 있잖아요. 제가 이런 궁금증까지 속 시원하게 긁어드리니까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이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 상반기를 주도한 이 원전과 스테이블 코인, 조선주를 적극적으로 공략했다면 남은 하반기를 공략할 이 황금주는 과연 어떤 종목일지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셔서 다음 종목도 함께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 이 투자 외롭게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 공부하고 성장하면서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